안녕하세요, 대잭팟입니다. 하나만 뽑아보려고 해요. 좋은 게 뜨면 좋겠다. 이런 젠장. 아, 죄송합니다. 제발 5성 하나, 5성 하나만. 렉 걸렸다. 아, 진짜 이 사성 뜨면 기분 뭐 같네. 생방송 깔 걸 그랬나? 아, 지금 이제 정령 키워대가지고 좀 뽑으려 하거든요. 자, 여기서 사성 뜨자마자 바로 보낼 거예요. 야, 근데 진짜 안 뜬다. 어떡하냐 이거. 떴다. 자, 그럼 이제 바로, 아이고 씨, 바로 들어가야 돼. 그 사성은 안 뜨겠지. 설마 또 뜨겠어? 아, 미친. 아, 왜 저기 읍을 들어가게 돼. 아, 황금다 이러다 낭비되게. 아, 생방송에서 뽑을걸, 씨. 와, 미쳤네 진짜 확률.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? 떴다. 노다이야. 그냥 1000개 다 쓸까? 아씨. 지금 정령을 빨리 키워야 되거든요. 다 뽑아봅시다 그냥. 그냥 패키지 지를래 내가 진짜. 내가 있다 없으니까 숨을 쉴 수 없어. 와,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확률? 아니, 생방송에서 뽑을걸. 이 왕창 컨텐츠인데 씨. 컨텐츠가 망했어 이거. 책 사면 황금다이 100개 준다며. 아, 미친 거 아닙니까? 5성 하나 떴어? 아, 나 혈압 오르네. 마지막 육성 하나 주자. 와, 씨, 미친 또. 아우, 내 미쳤지. 여기 대사가 안 되나? 진짜 대사 한 번만 대주세요. 이렇게 그지같이 안 뜬 건 처음이라 당황스럽네. 제발 제발. 아, 이거 씨, 모바일도 끄고 막 해봤어야 되나 이거 씨. 제발. 되기는 개뿔 씨. 자, 아직 상심할 때가 아닙니다. 노다이아가 엄청 좋을 수도 있잖아. 노다이아. 하씨. 아니야, 이 노다이아가 아닐 거야. 하, 더 똥이야 씨. 아유. 방퍼 2개, 방퍼, 뭐 공퍼 2개도 괜찮다. 차라리 저런 걸 강화해가지고 높게 뜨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참 괜찮은 것도 몇 개 있네요. 자, 이거라도 좀 3옵이라도 뜨지. 아휴, 속쓰리다, 속쓰려. 미워. 미워, 미워, 씨. 일단은 좀 봐야겠네요. 멘탈이 터질 것 같아. 이건 아니잖아. 첫 번째 오비 똥이 뜨면 좋겠군요. 차라리. 어떻게 3개 퍼센트가 하나도 안 뜨냐. 여기까지 할게요. 와, 아니요, 대잭팟입니다, 씨. <laughs> 아니, 이게 황금 다이아 진짜 1000개, 1100개 써가지고 육성 하나 떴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. 아, 이게 아니고, 와, 첫 번째 1000개 했는데 10번 중에 5성 하나 떴어요. 하나. 이거 하나. 완전 개똥. 근데 지금 육성입니다. 육성이 떴어요. 와, 본다! 아, 근데, 아, 진짜 왜 퍼센트가 두 개밖에 없는 거야. 아, 퍼센트 3개 좀 있으면 진짜 3개만 있었을만 하대요. 4개면 좋겠지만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생명력을 좀 많이 올려주는 것 같기도 해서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당연히 퍼센트가 좋겠지만 일단 그래도 육성이 뜬 게 어딥니까? 지금 당장 저는 모든 게 부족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생명력이 아예 그냥 몰빵을 해서 채공력만 껴주면 되겠다. 아유, 좋게 좋게 생각해야죠. 하하. 에휴, 또 방송에서 뽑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정령도감에 나름 희귀한 거네요. 이게 노다이아도 이게 정령왕이 되는 거구나. 노아스 이거는 약간 뭐 정예, 이게 이제 일반 몹이고, 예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정령 도감도 채워가고 있네요. 다음에 물 뜨는 고얌? 진짜 왕잼을 만들게 되면 그 다음에 바로 그냥 정령 뽑기에 몰빵할 거예요. 뭐 황금다이아 쓸 것도 몇 군데 없으니까. 이렇게 해서 네, 육성 뽑았습니다. 네, 이전 거랑 붙여서 할게요. 앙, 잭파티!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아니, 너 말고 마. 이렇게 해서 정령 슬슬 만들 준비 해야겠네요. 아무래도 마룡이 아직 정령이 안 꼈을 텐데 마룡 정령 없죠. 근데 얘는 생명력이 아닌데 dimensional 정령을 얘를 껴줄, 아, 포이즌 리버를 얘를 껴줘야 되나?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. 마룡이라. 근데 이게 정령이 승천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내가 이게 생각한 게요, 승천을 하고 복구를 할 수 있잖아요. 그 정령이 빼지나? <laughs> 그럼 괜찮을 것 같은데. 약간 잔머리 굴린 거죠. 체력형 제가 포이즌 리버 키울 때 쟤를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만 여기까지 할게요. 뿅.